안녕하세요. 인천공항에 지금 왔습니다. 예전부터 친한 동생이랑 일본 한번 가기로 한 날이 와가지고 지금 일단 나고야로 들어갈 것 같은데 나고야로 간 다음에 도쿄까지 이제 찍을 것 같습니다. 지금 기내식이 나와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볶음밥이 내 죽이네. 고추장 안 뿌려도 되겠다. 지금 나고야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4개월 만에 왔는데 제가 또 여길 왜 왔냐면 이번에 일본 중부지방을 한번 돌아보려고 왔습니다. 이게 또 겨울에 여기가 작살이거든. 일본 삿포로랑 홋카이도만 있는 게 아닙니다. 타면 될 듯? 지금 지하철을 타고 오타가와 역에 내렸는데 여기에 제 친구가 살고 있어가지고 점심을 같이 먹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친구 집에서 묵기로 해가지고 짐도 놔둘 겸 여기 와서 점심 먹고 이따 저녁도 <laughs> 같이 먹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여기로 왔습니다. 본격적인 여행은 내일부터이기 때문에 나고야는 약간 에피소드 1 느낌입니다. 네, 같이 온 동생입니다. 자, 점심 라멘 먹으러 왔습니다. 가보자. 아, 여기서 미리 뽑나? 라면 나왔습니다.
이거는 후추?
아, 국물 죽인다.
와,
와, 야, 이런 라멘에서 이런 건 처음인데? 신선하네. 국밥 먹는 느낌인데.
아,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이 국물은 한국인 유전자에서 싫어할 수가 없다.
그니까. 미쳤는데?
진짜 삼계탕 맛.
아, 리얼로.
조금 늑늑하게 뿌리는.
지금 밥을 먹고 사카에라는 나고야 번화가로 가고 있습니다. 가가지고 달달한 거 좀 먹고 당 충전 좀 해야겠다. 아, 어지러워서 안 되겠다. 감성 죽인다.
지금 한 4개월 만에 사카에 왔습니다. 저기 보이는 타워가 이제 나고야의 약간 뭐랄까 상징이죠. 구경 좀 하다가 카페로 들어가서 달달한 것 좀 먹어보겠습니다.
이 쓰레기통 깔끔한 것 봐.
<laughs> 그냥 거리가 깨끗하다. 별거 아닌데 재밌네. 일단 카페는 여기를 갈 것 같습니다. 여기 가격이 좀 착하더라고. 지금 카페 들어왔는데 팬케이크 하나랑 카페라떼 두 개 이렇게 시켰습니다. 카페 여기 이쁘네 보니까. 인테리어는 요런 모습입니다. 야따, 지금 팬케이크 나왔는데 썰기가 이게 아깝네. 빵에다가 뿌려 먹은 거지 이거?
어.
싫어. 맛있나?
음.
지리나?
도바이가.
오마이.
음. 와. 녹아, 녹아, 녹아.
아유, 진짜 미쳤는데?
근데 이거 두꺼워서 이거 더 뿌려도 되겠다. 그지?
맛있다. 일본이 또 디저트가 기가 막혀요.
그니까. 너무 맛있는데?
크림이 안 느끼해.
진짜로. 야, 이 정도 양이 15,000원밖에 안 한다고?
해졌네 오히려. 서울이었으면 이거 3만 원.
음.
진짜. 아, 이거 구라가 아니야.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와, 이거 진짜 미쳤어.
와, 딸기도 너무 맛있다.
와, 녹는데?
이래서 미치아가 그렇게 이런 거 먹고 싶고 했구나.
그러니까 이게 행복 알겠나? 난 먹는 게 제일 즐겁더라.
아니, 신기한 게, 이 크림이 별로 안 달아.
아, 이게 덜 느끼하고 신기해.
음, 음.
카페에서 당 충전 좀 하고 오스 상점가 거기 유명한데 이 동생이 또 안 가봤으니까 데리고 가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 대관람차 봐라. 감성 좋네요.
지금 오스 상점가에 도착했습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 보자. 뭐 있노? 더 오랜만에 오네. 구경 한번 해보자. 귀멸의 칼날 없나? 귀멸의 칼날.
근데 저 3 써있는 게 3, 4N이야?
뭐가?
4, 얼마라는 거야, 이거?
3,000원.
3,000원.
비싸네. 무조건 나오는 거 아니면 이거 뭐 하면?
그치. 근데 이게 원하는 게 안 뜨니까.
에?
원하는 게 안 뜨.
아, 랜덤이지.
아, 이거 블리치네. 얘네 둘이 희귀인가 보다.
진정한 가챠 알겠나 이거. 와, 크다 여기.
에이스. 이 에이스보다 예쁘다. 예쁘네.
간지나네. <laughs> 귀칼이 왜 없노?
어디 메인에 있지 않을까?
빈티지인가? 얼마고? 와, 씨. <laughs> 가격 세다.
좀 좋을까?
저거네. 디저트 비슷한 건데?
되게 많다.
이건 뭐야 이거? 아이돌? 지하 아이돌인가 본데? 느낌이? 어우, 이 베인 안경 아니에요, 베인.
그니까.
개성이 세다 여기.
되게 세지? 세상이 맛있는 거.
웬만한 사람 아니면 좀 힘들겠네. 지금 상점가가 커가지고 일단 구경해보고 있습니다.
너 한글이야.
<laughs> 귀엽네. 야, 느낌 좋은데? 그런가 본데? 이 도깨비는 뭐지? 완전 일본식이네 여기는.
좋아.
자, 가보자.
한 뭉탱이 잡으면 될 것 같은데?
그니까.
이쁘죠? 와!
오, 이게 안 돼?
와, 이거 한 번 더 하면 무조건인데. 잠깐만.
그니까 저건 무조건이다.
무조건이다. 그냥 아무렇게나 해도 될 것 같아.
걸렸네 저건. 와, 여기 수류탄도 있다. 골 때려.
아이, 무조건 나와. 이거 그냥 치면 나올 것 같아. 그냥 멀리서 좀 들리면 될 것 같은데?
가보자. 밀려가지고 될라나? 아, 진짜.
아. 아니야, 그냥 앞에 끌게, 앞에 끌게.
네.
이 정도? 간다?
가보자. 자! 아!
와, 말도 안 된다.
와, 이게 안 된다고?
와, 씨, 나 하나는 될 줄 알았어.
아, 쉽지 않네. 아니, 상점가 걷다가 갑자기 신사가 이게 나오네? 분위기 지리인데요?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여우, 이 교토에서 본 그건데? 원래 이걸로 손 헹구거든.
아, 술 한 그런 거야?
문화가 그럴걸? 와, 이쁘다.
저 사진 하나 찍어. 내가 찍어줄게. 소원 빌어야지.
야, 이거 완전히 찐빼이네요.
그거 어떻게 하시던데?
뭐 우리 잘못 건네다가 조지는 거야 이거?
뭐야?
<laughs> 우리는 이 문화를 잘 모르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일본에 신들이 많잖아. 보면 이뻐? 빨개가지고. 야, 이거 귀신을 막는 그건가? 결계. 아, 나는 신사만 오면 좋더라. 편안하게. 엄청 오래된 데 같은데 느낌이. 이건 뭐야? 쓰레기통. 식당이네. 여기 입구네. 와, 씨.
식당이 아닌데?
레스토랑 아이가?
풍차인 것 같아.
아, 맞네. 식당이 아니네.
됐네.
한국에도 저런 거 있던데.
그래?
비스무리한 거. 다소 쌀쌀하네. 야, 여긴 뭐야? 식쇼. 메이드 카페네? 영업 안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가 이제 찐빼인 것 같습니다. 걷다 보니까 나왔는데 큰 신사네. 와, 화려한데?
뭐야?
이야, 찐빼이다.
아니, 그 옷?
오스칸논이라고 구글맵에 나오더라. 구경 한번 하고 가자.
그래. 뭐야?
와, 씨. 그 전에 내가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야, 여기 크다. 여기는 처음 와보네. 이 방향키가 어디야 이거? 자, 화장실 갔다 왔는데 여기 지나가다가 발견한 오스칸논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이게 또 제가 불교다 보니까 신사를 좋아하는 것도 있고 신사에 오면 뭔가 애니메 속에 들어온 느낌이 나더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화려한 거 봐라. 이거 뭐고 이거? 이 뭐 소원들을 적은 이거는 신사마다 항상 있네. 사람이 엄청 많아요. 다 관광객인 것 같은데? 자, 궁금하니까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도쿄의 아사쿠사 느낌 나네. 저 빨간 거 달려있고. 이거 뭐 한자라서 읽을 수가 없다. 야, 이거 뭐고 이거? 100엔 넣고 이제 비는 그건가 보다. 냄새 씨.
기도하시네. 여기에 동전을 던지네. 동전을 던지면서 기도를 드리네. 뭐야? 빨리 한자 공부를 하든지 해야지. 읽지를 못하겠네. 약간 사무라이가 등장할 것 같은 느낌의 건물입니다. 네, 지금 오스 상점가 다 구경하고 다시 사카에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타워 죽이네. 에이, 뭐 파리 왜 가노? 죽이네. 아까 카페에 왔던 거기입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건물이 나고야의 오아시스 21이라는 건물인데 밤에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밤에 제대로 본 적이 없어가지고 한번 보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바로 앞에 있습니다. 타워 바로 앞에. 호호 호라.
롯데월드 같다?
어?
이게 오아시스 21 저 위가 물이라서 그래?
저기 물이 흐르는 그 연출이 돼 있어. 올라가 봐야 돼.
저 실제 물이야?
올라가 봐야. 나도 가본 적이. 그걸 보러 가고 싶은 거예요.
그걸 보러 가고 싶어. 난 왜 오아시스 21?
물이 있어서 그런 거. 이거 타는 거 같은데 느낌이?
계단도 있네.
씨, 계단 가겠나? 개빡센데?
엘리베이터 탈까?
허약해가지고 안 되겠다. 일단 엘베 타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힘들어가지고 걸어서 못 가겠다. 여기 엘베 타고 올라왔고, 아 진짜 물이네 이게. 이 타워 딱 보이고 이거 어두워서 얼굴은 그렇게 잘 안 나오겠다. 아, 죽이네. 나고야도 은근 야경이 이쁘네요. 와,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돼 있네. 타워가 밤에 이쁘긴 하네. 낮에는 좀 밋밋했는데. 아, 딱 오늘 많이 걸었다. 사실상 올해 30인데 아, 더 여행만 오면 각성한다.